배구 전문가 4인이 신인 감독 김연경을 냉철하게 평가합니다. 12월 17일 수요일 밤 9시 30분 방송되는 다시 쓰는 스카우팅 리포트는 7전 5승 2패, 승률 71%를 기록한 필승 원더독스의 성장기를 조명합니다. 창단 초기 김연경 감독과 선수들에 대해 냉철한 평가를 내렸던 배구 전문가들이 김연경 감독과 선수들의 성장 과정을 돌아보며 평가하고 가능성을 진단합니다. 이날 전 여자 배구 이정철 감독은 필승 원더독스를 이끈 김연경 감독에 대해 선수 때보다 더 세졌다. 배구에 대한 애착이 느껴졌다. 이제 감독이라고 호칭해도 되겠다고 인정합니다. 전 남자 배구 최태홍 감독 역시 선수 시절 현장감이 남아있어 경기를 읽는 직관력이 빨랐다. 해석력이 놀라웠다며 김연경의 지도력에 높이 평가합니다. 지도자, 분석관 등 전문가들이 모인 만큼 김연경 감독에 공감하는 모습도 보였는데 마지막 흥국생명과의 경기 당시 김연경 감독이 비디오 판독을 기다리던 중 백채림 선수를 교체 선수로 불렀으나 선수 스스로 인아웃을 판단하는 안일한 태도에 역대급 분노를 터뜨린 바 있습니다. 이에 전 여자배구 감독 이정철의 냉탕과 온탕을 가는 화법이 웃음을 자아냈다고. 한편 다시 쓰는 스카우팅 리포트에서는 김연경 감독뿐 아니라 인쿠시, 이나연, 문명화, 구혜인, 구솔 등 선수들에 대한 냉정한 평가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언더에서 원더로 도약한 필승 원더독스의 진짜 이야기를 담은 다시 쓰는 스카우팅 리포트는 12월 17일 수요일 밤 9시 30분 MBC 에브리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필승 원더독스가 완벽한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지난 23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신인감독 김연경 9회에서는 필승 원더독스가 김연경 감독의 20년 선수 생활의 시작과 끝을 함께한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를 상대로 셧아웃 승리하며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약 2천여 명의 관중이 함께한 필승 원더독스와 흥국생명의 역대급 직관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필승 원더독스는 팬들의 폭발적인 함성 속에서 코트에 올랐고 표승주의 서브 에이스, 상대 빈틈을 노린 문명화의 밀어넣기 등 공격에 연이어 성공하며 초반부터 기세를 잡아 흐뭇한 미소를 자아냈습니다. 특히 인쿠시는 완벽한 블로킹과 공격으로 보는 이들의 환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접전 끝에 25대 23으로 1세트를 따낸 필승 원더독스는 긴장감을 유지하라는 김연경 감독의 지시 아래 다음 세트에 임했습니다. 이후 표승주장 표승주의 한방으로 2세트도 25대 19로 가져오며 짜릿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3세트에서는 원더독스 인쿠시와 흥국생명 정윤주의 공격 맞대결이 펼쳐지며 더욱 흥미진진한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인쿠시의 허를 찌르는 블로킹과 필승 원더독스 선수들의 완벽한 호흡으로 세트스코어 3대0 셧아웃 승리하며 선수들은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필승 원더독스는 팬들과 가족들의 응원 속에서 흥국생명과의 마지막 대결을 승리로 장식하며 언더에서 원더로 완벽히 거듭났습니다. 최종 성적은 5승 2패, 승률 71.4%. 김연경은 팀의 생존에 해냈어 라고 기뻐했습니다. 한편 입스로 돌연 은퇴를 선언했던 이나연은 프로그램 출연 이후 흥국생명 세터로 복귀하며 모두의 축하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처럼 신인 감독 김연경은 김연경의 리더십은 물론 선수들의 재도전과 성장 서사를 통해 더욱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파고들었습니다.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신인감독 김연경 9회는 2049 시청률 3.1%를 기록, 주간 2049 예능 1위, 6주 연속 일요일 예능 2049 시청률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원더독스 입단 이후 프로팀 입단 제의를 받아 흥국생명의 세터로 맹활약하게 된 이나연의 인터뷰는 언더에서 원더가 된 순간을 생생히 드러내며 분당 최고 시청률 7.7%까지 치솟으며 자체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예능적 웃음과 스포츠의 감동까지 모두 사로잡은 MBC 예능 프로그램 신인감독 김연경은 9회 방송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었으며 비하인드와 미방분이 포함된 스페셜 회차도 방송될 예정입니다.